안녕. 저는 유나예요. 오늘 제가 처음으로 유튜브를 찍는 거거든요. 그래서 잘 못할 수도 있고 부끄러울 수도 있어서 그래도 예쁘게 봐주세요. 짠! 우리 아빠가 왔어요.
안녕. 유나, 의- 윤성아, 의자 갖고 와. 의자 쭉 끌고, 끌고 와. 먹어, 빨리.
아니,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아, 나 그런데 이거 나 동영상 찍기 싫어.
안 찍어도 돼. 아, 거기 안 나와.
아니야, 아니야.
거긴 안 나와. 어. 빨리 먹어.
아예 오빠가 갑자기 촬영 친구라고 하고 저 너무 못 먹겠습니다 하고 먹으면 되겠다.
응, 응.
그치?
자,
이거 어떤 맛인가요?
촬영 친구 한번 먹어봐.
이거 그런데 어떤 맛이야?
이거 코코넛 맛이야.
거기가 아까 우리 초코.
이게 뭐냐고?
초코 맛이야.
무슨 맛이 먹어봐요. 무슨 맛인지 얘기해봐요.
나는 딸기 맛이야.
무슨 맛입니까? 무슨 맛이에요?
우유에다가 초콜릿을 녹여서 약간.
전 딸기 맛을 먹어봤는데 딸기 맛이 엄청 달콤하고 달아요.
<laughs>
아니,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하나씩 다 먹고 원하는 사람.
아, 근데 지금 왜 이렇게 그 얘기 한 대로 안 했냐면 아이스크림이 다 녹고 있어요. 그래서 빨리 먹어야 돼. 우리 친구들 빨리 먹어야 다 녹으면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한 번씩 주워가면서 먹어볼게요.
자, 가위바위보.
야, 이리 와.
자, 가위바위보.
음,
일단 유나 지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 이겼지?
아니, 유나가 졌잖아. 둘이 이겼잖아. 빨리 가위.
아니, 가위하고 내가 주먹 났어.
아니야, 가위바위보.
아니, 왜 아까 내가 이겼는데?
아니야.
아니, 아까 처음에 할 때 이거 가위하고 내가 주먹 났어.
아, 다시 해, 알았어.
가위가위보.
뭐 먹을까요?
이게 녹차 맛이고,
녹차 맛 아니야.
이게 녹차 맛 같아.
아니야, 녹차 맛 없어.
이게, 이게 그 뭐냐.
이거?
아, 잠깐만. 이게 그 뭐냐.
체리.
아, 체리 아니, 이게 아마도 그,
아몬드? 아니야.
체리야!
이거 슈팅스타, 슈팅스타.
어. 아, 그런가?
슈팅스타 이거 봐.
자.
가위가위보.
아, 윤성이만 이겨! 아빠 먹을래, 그냥.
이게 뭐죠?
안 돼!
이게 뭐죠?
<laughs> 먹어봐, 먹어보고 얘기해줘.
이게 뭐죠?
무슨 맛인지.
가위. 무슨 맛입니까?
무슨 맛입니까?
촬영 친구?
요플레 맛.
어.
음, 가위가위보.
아, 유나 이겼다.
음, 아니야. 저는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게
무슨 맛이에요?
이게 여러 가지 맛 나고, 그리고 안에 무슨 바삭바삭한 게 들어있어요. 알갱이 같은 거.
팍팍 터져요?
맛있어요. 네.
자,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이겼다. 가위바위보. 야! <laughs>
아니, 이게 제일 맛있어.
너 왜 이렇게 많이 먹어?
가위, 가위가위보.
조금씩 먹어야 돼. 아! <laughs> 아빠 먹을래.
안 돼!